아, 지난 한 주 동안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제 옆에 있는 분이 하도 요셉의 형통을 얘기해가지고 왜 형통한지를 찾다가 이 말씀을 보게 됐어요. 사실은 어, 저는 이 형통, 하나님이 함께하심, 어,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심 우리가 안 되는 일이 없고 모든 것이 예, 정말 가능하고 예, 하나님의 그 영광 속에 들어갈 수 있음 저는 믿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 단어가 굉장히 거북스러웠어요. 정말. 어, 왜냐하면 이 요셉을 보면은 요셉이 그 감옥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인자를 도와셨고 은혜를 간수장에게 옥, 그 옥을 관장하고 있는 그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 그랬어요. 근데 그가 과연 그 은혜를 받기까지 어떤 과정이 있었나, 이렇게 그 다른 목사님들 그 설교하는 것들 이렇게 보고 해도 그 그걸 잘 말씀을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잠깐 좀 살펴보려고 해요. 창세기 지금 이게 이제 삼십칠 장, 삼십팔 장, 삼십구 장 이렇게 보면은 삼십칠 장에서 이제 요셉이 이제 드디어 나오고 삼십팔 장은 유다의 그 모습, 어, 정말 지금 이 창세기를 보고 있는 독자는 지금 광야에 있는 출애굽한 백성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에게는 그, 어, 가나안 사람들은 무조건 죽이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에, 이 가나안 사람을 취했던 유다에게 어떤 영향력이 있는지를 여기다 기록하고 있어요. 그 가나안 여인을 취했는데 보니까 그 아들을 낳았는데 첫 아들이 엘인데 그 하나님께 악함으로 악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죽였다 그랬어요. 근데 이 요셉도 보니까 이 삼십칠 장 일 절 이 절 이렇게 보니까는 그가 십칠 세 때에 그 아버지 아내 빌하와 실바 그리고 그 아들들 그들과 함께 있는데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아버지는 그를 더욱 사랑해서 이스라엘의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해서 채색 옷을 지어줬다 그랬어요.
근데 과연 요셉이 옥중에 있을 때 함께 하셨다는 말씀이 있는데, 이 어려서 집에서 채색 옷을 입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그럴 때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했나, 이게 의문이 드는 거예요. 이 성경을 보면 볼수록 참 묘한 진리가 있어요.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이렇게 보면은 예수님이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로 죽으러 오셨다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이 특별히 이 세상을 사랑했다 그랬어요. 어떤 너를 특정한 게 아니고 이 세상을 사랑했다. 그리고 믿는 자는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정죄를 받는 것이 아니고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미 정죄를 받았다 그랬어요. 그럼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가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을 사랑하셨는데 믿는 자와 믿지 아니하는 자를 왜 거기다 굳이 그걸 썼느냐는 거예요. 이 요셉을 보면서 요셉이 여기에 보면은, 어, 삼십칠 장 그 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그 형들이 참 못됐어요. 사실은 굉장히, 어, 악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뭔가 말을 하려고 하면 편안하게 대할 수 없었던 존재였던 거예요. 그럼에도 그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그런 그 내용을 놓고 보면은, 어, 참 아이러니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났다고 할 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어떤 모습으로 함께 하시느냐 이거예요. 악한 모습으로 있을 때는 악으로 함께 하시고, 선한 모습으로 있을 때 선한 모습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 요셉이 특별히 사랑함을 받음 속에서 형제들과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그가 꿈을 꿀 때 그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어요.
아멘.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그가 일생을 사는데 자기의 소망으로 삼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을 얘기할 때 여기 삼십칠 장에 보면 그를 미워했다, 더욱 미워했다, 더욱 미워했다, 이게 기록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가 아버지와 어머니, 해와 달과 별 그 모든 게 엎드린다는 그 얘기를 할 때 더욱 시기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셉은 정말 그 잘난 사람이었어요. 자기 의가 강했던 사람이고 잘못하는 걸 보면 참지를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불의를 보면 그냥 뭐 정말 불같은 사람이었어요. 왜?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다 일러 바쳐갖고 아버지가 다 혼내키게끔 만들었죠. 그러니까 너무나도 가까이 하기는 먼 당신이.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다룰 수 없으니까 하나님이 그를 다루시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시편 백칠 편에 보면은 사 절 오 절에 그가 창고에 채워져서 가는 모습을 기록되고 있어요. 그 옥살이하는 모든 과정을. 그런데 거기 보면은 하나님 말씀이 그를 단련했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는 의롭게 산다고 했는데 무엇이 의롭게 사는지를 어렸을 때와 장성했을 때와 차이가 확 나는 거예요. 뭐가 뭔지를 몰랐던 시대예요. 바울 사도가 그 다메섹을 가는 길 중에 그 하나님께서 빛으로 그를 쏘아서 완전히 그를 변화시킬 때 그는 그 다메섹에 예수를 믿는 자 죽이러 가는 게 옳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옳다고 하는 생각이 하나님 뜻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항상 사실은 비춰봐야 돼. 내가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근데 요셉은 그 어렸을 때는 그렇지가 못했어요. 근데 여기 삼십칠 장에 보면 채색 옷이 벗겨지는데 그 형들이 그를 미워했을 때 어떻게 미워했느냐? 그를 죽이려고 했어요. 웅덩이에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끄집어내서 그 옷을 결국에는 숫염소를 잡아서 피를 묻혀서 아버지의 그를 보이고 당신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러면서 요셉의 존재를 지우려고 했어요. 그 모든 과정은 요셉에게 있었다는 얘기죠. 그 과정이. 요셉이 그렇게 형들로 하여금 시기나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거듭나지 못한 상태. 근데 그가 오늘 말씀처럼 여기 이제 삼십구 장 이렇게 보니까 일 절부터 보니까 그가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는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그 함께 하심을 보고 보디발이 가정 총무로 세우게 돼요. 근데 그의, 그가 그 주인에게 은혜를 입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 삼십구 장 사 절에 보니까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섬겼다고 그랬어요. 자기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자기 형제들과 같이 있을 때에는 이런 섬겼다는 단어가 없어요. 요셉이 변한 거예요. 물론 죄수의 몸으로 노예의 신분으로 지금 있지만 그는 주, 죽어 마땅한 그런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와 가까이 갈 수 없었던 사람, 편안하게 대할 수 없었던 사람, 굉장히 어려웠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그 형제들 말마 그 시기와 모함으로 그 물없는 구덩이에 집어넣어서 죽이려고 할 때, 그때 아마 요셉은 온전히 해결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디발의 집에 팔려왔을 때 그가 드디어 하나님께 자기를 의탁하고 하나님의 뜻을 뭔지를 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은혜를 입게 하시고 사람에게 은혜를 입고 또 하나님께 은혜를 입는 모습을 지금 그려내고 있어요. 그 중심에는 섬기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어요.
아멘.
근데 이 섬긴다는 얘기는 자기 희생이 따르지 않으면 섬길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섬기러 오셨다 그랬어요.
아멘.
근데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 목숨을 누구를, 누군가를 구원하기 위해서 죽음의 자리에 들어가는 게 그게 섬긴다는 거예요. 그냥 뭐 필요한 대로 채워주는 섬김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질 때까지 내가 희생하는 모습. 정말 어려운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죽음이 아니고는 할 수 없는 그걸 요셉이 감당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가 그 감옥에서 그 힘든 세월을 보내면서 노예로 있을 때나 감옥에 있을 때나 그 모든 걸 다 이겨낼 수 있었던 힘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아멘.
자기가 그렇게 형제들과 함께 있을 때에 형제들이 가까이 가고 싶어도 가까이 갈 수 없었던 정말 머나먼 당신이었던 그 요셉, 그 요셉을 하나님이 깨뜨려 가지고 웅덩이에다 가, 가두게 됐던 거예요. 죽음의 경지에 이르러서야 자기가 잘못을 깨닫게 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삶을 통해서 어떤 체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기란 참 어려워요, 사실은. 우리가 우리 이 하나님의 믿는 종교가 뭐 체험의 종교다 이러는데 저는 사실 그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악을 행할 때는 하나님이 악으로 갚아요. 불 속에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는 그 악을 그칠 때까지 시험을 하셔요. 근데 우리는 사람은 미련해가지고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줄 몰라. 깨닫지는 못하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 원망하고 원망하면 원망할수록 더욱 일이 꼬인다는 걸 우리는 깨닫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보면은 그걸 나타나는데 오늘 불이 떨어져 가지고 세상이 완전히 다 어, 멸망 직전에 가는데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거룩한 이름을 드러내지 아니했어요. 망령 때에 일컬었다 그랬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저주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만나야 돼요.
아멘.
말씀 속에서 이루어진 이 모습을 보고 나의, 나를 비춰보는 거예요. 아, 나는 지금 어느 모습 속에 있나. 비춰보고 무릎을 꿇는 거예요. 회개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은 드디어 그 모든 소유를 다시 돌리시고 복을 주시고 모든 사람 앞에 인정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보게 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무릎 꿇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요셉을 통해서 그려내고 있어요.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그가 감옥에서 하나님이 첫째로 함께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까지, 선으로 하나님께서 갚으시기까지, 그 악한 모습을 제하기까지의 과정들이 요셉에게는 쉽지가 않았다 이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 그를 단련시키니까, 말씀에 붙들려 있으니까 그걸 순간순간 깨닫는 거예요. 그에게 닥쳐오는 그런 어려움과 그런 모든 환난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꿰뚫어 봄으로 인해 가지고 점점점 더 감옥에서 보니까 그 모든 사람들의 표정을 살피고 그들에게 그 모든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어졌던 거예요. 모든 걸 다 헌신하게 되는 사람으로 변해져 있었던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높이 세워서 총리로 세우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총리가 된 후에 그 형들과 부모가 다 와서 그에게 엎드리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죠. 근데 그의 형들이 그가 총리가 된 걸 보고 자기들을 죽일까 봐 겁을 내가지고 어, 용서해달라고 빌 때에 어, 그 요셉이 하는 말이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당신들이 나를 팔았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왜? 하나님이 나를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나와 당신의 생명을 구원하려고 먼저 보내셨다.
아멘. 아멘.
이 고백이 되어지기까지 요셉은 정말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그 삶의 그 질곡을 겪어내야 됐어요. 그 모든 중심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가 이겨냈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복을 받고 구원을 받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다면 그 예수님의 가신 그 길을 따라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조명하고 있어요. 그가 가신 길을 우리가 가도록 하고 있어요. 이 세상에 따라오는 그런 삶의 모든 부수적인 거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마다 다 붙여주신다고 하고 있어요.
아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우리에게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잠잘 거, 이 모든 걸 채워주시는 모습을 그려내고 있어요.
아멘.
이 요셉은 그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깨닫고 있었어요. 어릴 적에는 정말로 그 잘못들을 보면은 지적해서 그걸 고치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잘못을 말로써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얘기하면은 도둑 보고 도둑이라면 강도로 변하고 강도 보고 강도라고 하면 살인자로 변한다는 거 아니에요. 절대 사람에게는 우리가 어떤 선한 영향력을 행할 수가 없어요. 나는 의롭고 저는 악하다고 해서 그 악한 모습을 의로 바꿀 수가 없어요. 왜? 그나 나나 똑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육을 입은 존재로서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선 속에 악이 들어있고 악 속에 선이 들어있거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자마다 누구든지 선하다 할 수가 없어요. 왜냐? 그 선악을 아는 지식을 갖고 있는 한 사탄이 아담에게 와서 유혹했던 게 말씀이 뭐였느냐? 하나님과 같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말씀, 생명나무, 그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이 우리에게 살게끔 만들기 위해서 주신 그 말씀, 그 나무, 그 귀한 생명 열매를 무엇으로? 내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 변화시킨 거예요. 악이 들어가는 순간, 선, 선 속에 악이 들어가는 순간 선악이 같이 공존하게 되어졌어요. 우리 인간은 그 악을 제어할 수가 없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드러내는 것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무조건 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고, 이게 성경에 기록되고 있잖아요. 창세기 사 장에 보면 그 라멕이라는 자가 가인의 후손, 칠 대 후손인 라멕이 자기를 섭섭하게 했다서 죽였다 하잖아요. 나를 오늘 조금 마음을 상처를 준다 그래가지고 인정사정 없이 상대를 죽이는 거예요. 그냥 막 찔러대는 거예요. 그 모습 가지고는 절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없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요셉이 그랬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라고 해서 별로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형통케 하셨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은혜를 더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은혜를 도왔다, 은혜를 받게 했다, 이 말씀이 계속 기록되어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강조되고 있어요. 우리 인생으로서는 그 은혜 속에 들어가지 않고는 정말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 둘째 사망에 불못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날마다 심판과 정죄 속에서 구원받을 길이 없는 존재가 되어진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라고 오늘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에게는 강히 그 말씀을 감당할 수가 없는 말씀이 사실은. 근데 예수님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나를 믿는 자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오셨기 때문에 그걸 감당했기 때문에 당연한 거였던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일을 전혀 할 수 없는 자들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 자체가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하는 거예요. 왜? 죄인된 모습으로 이제 완전히 멸망받을 모습에서 구원받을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은 십자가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눈을 뜨고 잠에 들고 이 땅에서 정말 살고 있어요. 그 모든 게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없이는 정말 살 수가 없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대로 그 모든 것을 요셉이 하는 모든 것을 그를 살펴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적극적으로 밀어줬다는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그로 하여금 모든 사람들의 머리로 세워주심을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우리 모두 정말 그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정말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데 온전히 섬기는 자가 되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어느 날 제가 그물에 걸림같이 내 삶 속에 덫이 임했네. 몸부림쳤지만 허우적거렸지만 나는 약한 자였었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에 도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나의 좋으신 주님 태양을 멈추고 혈루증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 어느 날 아무 예고도 없이 내 삶 속에 슬픔이 임했네. 원인을 찾으며 애써봤지만 나는 무력한 자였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라. 나의 좋으신 주님, 죽은 자를 살리며 모든 병을 고쳤던 주님, 기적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는 나를 고쳐주셨네.